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6월 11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2시 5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요 상지건설 좀 살펴볼 건데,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볼게요. 폭락한 정치 테마주 개미들만 피눈물을 흘린다. 자, 뭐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대표적인 정치 테마주인 상지건설은 지난주 연일 하락했다. 전 사외이사가 20대 대선 때 이재명 캠프에서 활동한 이력이 있다라는 이유로 소위 이재명 테마주로 엮였던 이 종목은 4월 한때 56,400원까지 올랐지만 지금은 4분의 1 토막이 났다. 자, 테마주의 상승에는 개연성이 없습니다. 동신건설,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정공 이런 애들이 다 정치 테마주로 엮여있는 애들인데 다 빠졌죠. 그렇죠? 애초에 오를 이유가 없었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선거에서 패배한 김문수, 이준석 후보 테마주라고 다를 거 없겠죠. 그렇죠? 뭐 같은 성을 가진 이유만으로도 테마주로 엮이고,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엮이는 거예요, 정치 테마주가. 결국에는 묻지마 투자의 결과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기업 분석을 해야 돼요. 그렇죠? 기업 분석. 이 회사가 정말 내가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매출은 잘 나오는지, 재무제표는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정치 테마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안 봅니다. 아예. 왜 안 보냐? 대선 후보니까. 그렇죠? 대선 후보니까 아, 얘네가 이런 대선 후보 이런 기대감으로 아 올라가겠거니 이렇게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당연히 빠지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뭐 아무런 분석도 안 하고 그냥 뭐 이거 정치 테마주, 이거 뭐 이재명 정치 테마주네, 그럼 올라가겠지 해서 사고, 이준석 테마주네 올라가겠지 해서 사고, 이건 다 예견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치 테마주는요 거품이에요. 거품. 이런 거품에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정치 테마주 얘네는 버려야 돼요. 물린 거, 손실 본 거 어떡하겠습니까? 본인들이 기업 분석 안 하고 가치가 있는지, 뭐 매출이 잘 나오는지, 재무제표 어떤지 이런 거 뭐 분석도 안 하고 들어간 건데 그걸 누굴 탓을 할 거냐고요. 다 개인들 본인들 탓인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내가 정치 테마주에 지금 물려있다 하시면 지금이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떻게 탈출할지, 어떻게 나올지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이런 정치 테마주에 투자하지 마세요. 정말로요. 지금 반토막 이상 났어요. 다. 이거는 뭐 누구 탓도 할 게 없어요. 다 본인들 탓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만큼 거품으로 올라갔던 거 다 토해내고 있어요. 지금 다 왔어요. 이제 요만큼만 더 내려가면 이제 본전이에요. 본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냥 정치 테마주, 이 테마주라는 이유로 테마주 요거 이유 하나만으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됐던 거죠. 왜냐면 이 대차 거래를 좀 보셨어야 돼요. 얘는 정확하거든요. 얘는 계속해서 힌트를 줬어요. 나와라. 투자하지 마라. 자, 대차 거래가 4월 말 기준 현재 엄청 늘었죠. 그렇죠? 계속 상승했단 말이에요. 5월 초까지도 계속 상승했어요. 이거는 뭘 얘기하냐, 뭘 예상하냐면요, 주가의 하방을 예상합니다. 대차 거래가 는다라는 건 정확해요. 대차 거래가 느니까 주가는 밑으로 미친 듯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상지건설은요, 공매도가 많아요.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급등했던 흔적들 있죠. 이게 물론 뭐 구간 구간마다 뭐 이슈가 나와서 재료가 나와서 올라간 것도 맞지만 이거는 정확히 얘기하면 공매도의 흔적이에요. 이 공매도가 숏커버를 들어왔다가 매도가 이상 가니까 스퀴즈로 대응한 겁니다. 당연히 주가가 등락이 있죠. 바로 이 공매도가 개입이 되는 순간부터 주가는 왜곡이 돼요. 무슨 말이냐? 현재 주가가 여긴데 추가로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밑으로 뺄 수도 있죠. 올라갔던 주가는 내려가고 내려갔던 주가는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공매도가 개입이 되는 순간부터 이렇게 시세가 왜곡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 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은 정확히 얘기를 하면 이 외국인들은 아니에요. 외국인들은. 지금 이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스탠스 자체가 소극적이에요. 소극적. 그리고 매수가 지금 매수 단계가 있는데 지금은 저가 매수 단계거든요. 이 외국인들의 매수 단계가 총 4가지인데 첫 번째 저가 매수, 그리고 두 번째 구간 매수, 그리고 세 번째 근접호가, 그리고 네 번째 시장가. 이렇게 총 4가지예요. 지금은 현재 1단계인 저가 매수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2단계, 3단계가 이제 될 때 어떻게 되냐? 주가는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급등이. 이때도 기술적 신호, 패턴이 나오게 되죠. 이런 거를 캐치를 해야 됩니다. 공매도도 똑같아요. 숏 커버냐 아니면 스퀴즈냐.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술적 신호 패턴 이거를 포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제가 리포트라든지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제가 PB 생활할 때 그리고 이 펀드 매니저 생활할 때 썼던 방법들인데 최근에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문의가 왔어요. 어떤 문의냐? 나 이거 빨리 탈출하고 싶어. 매매 타점 좀 알려줘. 도대체 어디서 나가야 돼? 굉장히 많아요. 이런 문의가. 그래서 내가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저 장민호 대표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니까 010-6344-5857 이쪽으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매매 타점들 바로 공유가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된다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어떻게 실시간이 되냐? 자, 요거는 제가 실전 매매에서 쓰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상지건설 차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자, 보시면 차트를 셀 신호, 뭐 buy 신호, 그렇죠? 이러한 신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자, 요거는요, 제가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쓰는 신호들이요. 이런 식으로 셀 신호는 당연히 매도 신호겠죠. buy 신호는 뭐겠어요? 매수 신호겠죠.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히 잡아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주가가 여기인데 여기서 앞으로 위로 갈지, 뭐 밑으로 갈지, 옆으로 갈지 이러한 것들, 뭐 여기서 셀 신호가 나올지, 여기서 뭐 buy 신호가 나올지 이런 거를 제가 실시간으로 전부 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차트에 나온 그대로. 그래서 내가 요 상지건설 관련해서 매매 타점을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로. 그래서 오늘 문자 보내시면 내일부터 바로 공유가 돼요. 내일부터 공유가 바로 됩니다. 그래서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매수 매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요. 오늘 바로 신청을 하시고요. 내일부터 요 매매 신호 타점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오늘은 제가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는 이 검색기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검색기를 좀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제가 오늘은 딱 두 가지 검색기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화면을 보시면요. 자, 일단 제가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총 7가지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이 좀 쉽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이 적용을 하실 수 있는 검색기, 이 2번, 7번 이렇게 노란 색깔로 제가 색칠을 해놨는데, 자, 이평 때리기 검색기, 그 다음에 당일 단타 주도주 검색기 해가지고 요 두 가지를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자, 일단은요, 뭐 이 안에 있는 검색기 7가지 검색기는 제가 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렇죠? 그리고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 제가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이평 때리기 검색기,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평 때리기 검색기는요, 주식 투자 입문자라든지 초보자 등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평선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매수, 손절, 목표 등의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는 매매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 이평 때리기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해서 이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는 검색기다 라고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검색기는 사실 제가 두 개 중에 이거예요. 요 당일 단타 주도주 검색기, 이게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식 투자의 꽃 단타 매매, 당일 주도주가 될 수 있는 후보 종목을 찾아주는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단타 매매 검색기가 그렇듯이 이 주식시장이 시작되면요, 이 종목이 검색기에 잡혔다가 없어졌다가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종목을 클릭을 해서 일봉 차트를 돌려보고 이 단타 매매에서 성공률이 높은 종목을 찾은 후 분봉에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요 검색기에서 좀 주의할 점이 뭐냐, 손절 못하는 사람은 계좌가 순식간에 녹으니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제가 써놨죠. 그러니까 먹을 만큼 먹었으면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면은 순식간에 계좌가 0원이 돼요. 돈 못 법니다. 그래서 이 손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손절 라인을 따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월 시작하고 나서, 6월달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공개를 해드렸는데, 자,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6월부터 시작해서 정확히 893명, 오늘까지 893명이 가져갔어요. 제가 요거는 이제 개인정보라서 가운데 번호는 가려놨고, 일단 890 거의 한 900명 가까운 분이 이렇게 문자를 주셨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민호 대표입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검색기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설정 방법과 사용 설명서도 같이 보내드리니 꼭 참고해 주세요. 사용하시다가 헷갈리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검색기 파일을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저 힘 이렇게 한 글자 문자 주신 분들은 검색기 파일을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요 검색기 받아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내주시냐, 자, 보시면요, 요렇게, 자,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예, 010-6344-5857 힘이라고 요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검색기 그리고 사용 설명서 설정 방법 요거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900명 가까이 받아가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색기를 제가 그냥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차트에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제가 요거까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요 맨 왼쪽 상단에 당일 단타 주도주 검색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검색기죠. 그죠? 제가 실제로 실전 매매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요런 식으로 매일같이 종목을 잡아줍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25종목을 잡아줬고요. 자, 보시면은 쭉쭉쭉 나오죠. 저 29%, 29%, 24%, 22%, 20%, 19%, 14%, 13%쭉 나와줍니다. 근데 이 검색기가 좋은 게 뭐냐면, 왜 초보자가 사용하기 좋냐면요. 자, 지금 이 좋은 사람들이라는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몇 프로 나왔어요? 24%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에요. 근데 그냥 종목만 잡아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런 식으로 화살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 화살표가 매수 신호예요. 그래서 이 매수 신호를 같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분봉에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러면은 자, 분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으로 이런 식으로. 분봉으로 넘어가서 여기 보세요. 화살표 매수 신호 나왔죠. 언제? 오전 9시 21분에 나왔어요. 그러면 이때 진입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매수 신호 받고. 그리고 나서 최고점까지 쭉 올리는 겁니다. 몇 프로예요? 19%죠. 오늘 하루에 19% 먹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앞에서 이 손절 요거 굉장히 강조드렸죠. 이 손절 타이밍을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는데, 손절 타이밍은 뭐냐? 10%에서 20% 구간에 진입했을 때 요 안에서는 자유롭게 손절을 하셔라. 그러면 얘 오늘 19% 나왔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손절 라인 10%에서 20% 안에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19% 먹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종목이 오늘 25개를 잡아줬어요. 이 검색기가 매일같이 잡아줍니다. 한 종목만 19%인 거예요. 한 종목만. 이 통틀어서 19%가 아니고. 그러면은 요 25개 종목 중에 다는 못하더라도 반만 한다고 해도 12개에서 13개예요. 종목이. 그러면 그냥 평균치로 10%씩만 잡아도 얼마입니까? 100%가 넘어요. 100%가 여러분들. 뭐 100%, 200%, 300% 이거 굉장히 다른 사람 얘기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냥 하면 못하죠. 제가 드리는 이 당일 단타 주도주 검색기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돈을 너무 벌고 싶고, 그리고 내 계좌가 마이너스야. 종목을 아무리 내가 투자를 해도 수익이 많이 안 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무조건 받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 그리고 주린이분들 충분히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안전하게 10%에서 20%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일 단타 주도주 검색기 이거 무조건 받아가세요. 요거는 제가 정말로 강추드리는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검색기는 몇 분이 받아가셨다? 지금 900분 가까이 받아가셨다. 제가 6월달 한정으로 여러분들께 이 검색기는 오픈을 계속 해드릴 거니까요. 무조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농사 종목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 농사 종목은요, 이름처럼 말 그대로 이 주식을 농사 짓듯이 싼 가격에 요 세력들과 같이 매집을 하는 방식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다른 방송이나 텔레그램에서 받는 단타 종목들은 너무 빠르게 진행이 돼서 잠깐 한눈 팔면 손실 보는 경우가 많고, 특히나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때그때 대응을 못 하셔서 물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단타는 지양하고 위험하지 않으면서 수익은 800%, 1000% 정도 볼 수 있는 농부처럼 모아가는 이 농사 종목인데요. 자, 현재는 이 종목을 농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요 근래 이 대선 인맥주들이 강세였다면 이제는 정책주로 세력들이 이동을 하고 바톤이 넘어가는 중이고요. 이미 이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대선 테마주의 어떤 형태를 보면요, 조기 대선을 할지 세력들도 당연히 몰랐겠죠. 그래서 시간이나 자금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 상지건설처럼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그렇죠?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극히 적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300억 미만, 그 다음에 유통 주식 물량이 700만 주 이하의 종목들만 이 세력들이 급하게 매집을 하고 단기간 빠르게 상승시키는 게 최근 세력들의 방식인데요. 자, 지금 이 농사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공통 공약 이 정책주에 해당이 되고요. 이 상지건설 세력들과 다른 메이저 세력들이 한 팀으로 주가를 최소 10배 이상 상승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 이번 농사에 같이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010-6344-5857 두 글자 농사라고 이렇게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매수가 같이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두 글자 이렇게 농사라고 입력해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 농사에 무조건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한테 이 농사 정보 받으신 분들은 뭐 당연히 아실 테고요. 앞으로 받으실 분들께서는 세 가지만 좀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주변 지인들한테 공유 절대 금지. 마음은 알겠지만 여러분들만 수익을 보세요. 두 번째, 지금 이 종목, 요 차트입니다. 이 종목이 제가 1,500원에서 1,700원 왔다 갔다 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목표가는 2만 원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지만 15,000원에서, 자, 15,000원에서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기. 여러분 15,000원이에요. 이 15,000원 선에서 무조건 매도하고 나오고, 제가 어느 정도 날짜까지 말씀을 드리면요. 자, 8월 4일, 8월 4일 오전 11시 전에는 무조건 팔고 나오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15,000원에만 팔아도 여러분들 10배 가까이 수익이 나 있을 거니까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도하고 수익을 챙겼으면 다시 두 번 다시는 쳐다도 보지 마셔라. 매수하지 않기. 한마디로 이 재방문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위험한 행동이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올 하반기 10배 이상 상승할 이 정책 대장주 농사에 참여하실 분들께서는요. 상단의 번호 010-6344-5857 여기로 문자로 농사 두 글자 이렇게 입력한 뒤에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답장 드릴 테니까요. 이번 농사에 참여하셔서 2025년도 하반기에는 정말 역대급 수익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 코인, 부동산 등이 이 세상의 모든 투자 타이밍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